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영아님 안녕하세요. 네, 저 아직도 액계 하는데요. 무슨 문제라도. 왜요? 전 액계가 좋던데. 그리고 왜 반말 쓰세요? 반모도 아닌데 반말 쓰지 마세요. 액계계이신 분 진짜 많은데, 어머, 지금 액계계 모든 분 욕하신 거예요? 그럼 님도 액계계 비난 그만하세요. 내가 왜 그렇게 신경 쓰는지 모르겠어요? 비난 그만하라고 신경 쓰는 거잖아요. 모든 액계분들을 굳이 비난하신다고요? 좀 이해가 안 가서. 아, 그니까 영아님이 싫어하시는 거 다른 사람이 하면 민폐짓을 하신다? 이거죠? 오케이, 오케이. 나 이제 이해했다. 근데 취조 좀 해주시는 건 어떨까요? <laughs> 그리고 액계가 싫으면 보지를 마세요. 괜히 와서 민폐짓하고 나가시지 마시고. <laughs> 그걸 나한테 따지면 뭐가 달라져요? 유튜브 관리자분께 따지세요. 에휴, 딱 봐도 쫄티. 응? 네? 맞는데요, 왜요? 아, 너 혹시 우리 반 유사랑? 인가? 어, 알지. 내가 왜 너한테 잘해줘야 돼? 좀 어이가 틀리네. 아니, 그니까 어쩌라고. 인기 많은 거랑 왕따랑 뭔 상관? 아니, 나 환장 안 했는데? 말을 하면 대꾸를 하지 아무 말 안 해? 아무 말 안 하면 또 무시할 거고. 저기 미안한데 네 인성보도 안 구려. 네가 뭔데 나 무시하고 협박하려 그래. 너 하나도 안 무서운 거 알아? 오케이, 시켜봐. 그럼 할 수 있으면.
아, 그게 사랑아 좀 놀랐지. 내가 아까 이서 불러서 이서가 지금까지 눈팅을 하고 있기 뭐니? <laughs> 어떻게 생각해? 점점점점 물음표? 사랑아, 욕하지 말고 말을 해. 욕하면 지는 거 몰라? 그리고 사랑아, 너 회장 선거할 때 부정행위 한 거 내가 다 봤어. 너 회장 선거 하는 날에 너가 화장실에서 애들한테 얘들아 나 꼭 뽑아야 돼? 알겠지? 나 안 뽑으면 나 유명한 거 알지? 나 리얼 허위사실 퍼뜨려서 니들 인상 맞춘다? 이 말한 거 다 들었거든? 내가 못 들었다 해도 너는 어떻게 29표 나오고 나는 한 표가 나오겠냐. 내 한 표는 그거 자기 투표 한 거고 너도 29표 중에 한 표는 자기 투표일 거 아니야. 그럼 어떻게 28명이 너를 투표할 수가 있어? 난 그때부터 너가 그리 나쁜 애였구나 라고 알았어. 어, 그럼 당연히 다 알고 있었지. 네, 내일 재선거 합시다. 안 되긴 뭐가 안 돼. 너 학교에서 보자. 그럼 실시간 끌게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안녕.